하겠습니다. 절망의 끝에 다다른 폰에게 모든 영광을.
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방송 끝까지 봐줄 거지?
레이더를 활성화합니다.
다시는 잊지 않아. 정말로.
아, 잠깐. 그럼 미리 감자를 캐놔야지.
아, 감자야. 이것도 리뷰해볼까나? 같이 찍어보자. 가끔은 나도 기도하고 싶을 때가 있다고. 쓸 수는 있을 거야. 그렇지? 음, 좀 익숙해진 것 같아. 뭘 만드는 곳이었을까? 음, 손재주는 없는 편이라고. 어쩌면 나도 만드는 거에 재능이 있을지도 몰라. 해보자는 거야? 햄버거 좋아. 미안해, 정말 미안해. 해보자는 거야? 자, 음식들아, 기다려. 어, 비어있는 건 아니겠지? 우와, 이 정도면 스트리밍해도 되겠어.
자, 다음 목표 아이템을 알려줄게.
도움이 되는 게 있으면 좋겠어. 오, 우리 집에도 있었으면 좋겠어.
아야한테 가보자.
음, 친구들은 다 잘 지내겠지. 날 잊었으려나? 오, 이 정도면 쓸만하지 않을까나? 음, 젓가락으로 쓸 수 있으려나?
기다려봐.
진짜 죽은 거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 양봉은 몇 번 해봤는데 생각보다 힘들더라고. 음, 어디 보자. 좀 아플 거예요. 맛 좀 봐라. 나왔다. 해보자는 거야? 음식들아, 기다려.
음, 어디 보자. 쓸 수는 있을 거야. 그렇지? 음, 푹신한 침대에서 한 시간만 누울 수 있으면 좋겠다.
왜 이렇게 템이 또 안 뜨냐.
쓸 수는 있을 거야. 그렇지? 아, 도움이 되는 게 있으면 좋겠어. 싫어요. 어, 이럴 수가.
일레븐 세트 먹을 사람.
만렙과 구독 될걸. 내가 갈게. 나왔다. 여기 있어. 안녕. 오늘 방송은 소박한 호텔 리뷰로 해볼까?
너 왜
어, 제발 피해줘.
곧 생명의 나무가 자라날 거야.
하이라이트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와봐 이 자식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먹을 거 있냐?
어, 이런 일까지 해야 하는 걸까나.
있긴 하네.
음, 집에 있던 정원이 생각나네. 싫어요. 음, 어디 보자.
좀 있으면 여긴 전장이 될 거야. 도망치려면 지금이야.
려나? 척거리지 마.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 누군진 몰라도 와봐 이 자식들아.
음, 친구들은 다 잘 지내겠지? 잘 지냈으려나? 어, 제발 피해줘. 미안해, 정말 미안해.
포스코어가 너무 많이 필요하다.
음, 어디 보자.
음, 친구들은 다 잘 지내겠지? 날 잊었으려나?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이제 떠나긴 늦었어. 전장의 마지막 승자가 되지 않는 한은 말이지.
어느 쪽에 숨었을까?
<laughs> 다 같이 모여서 떠드는 게 제일 좋았어.
어디로 갔지?
좀 아플 거예요?
양각이네? 야, 같이 말라 죽어, 이럴 거면.
나왔다. 음, 친구들아, 기다려. 경찰입니다. 라브라브.
리사 스킬로 현재 상황을 헤쳐나가 보자.
이게 닿네?
이렇게 빨리 승자가 정해질 줄 몰랐어. 항상 기대 이상인걸?
미안해. 잠깐만 빌릴게. 고수는 챙겼어.
양궁?
저, 정말 죽은 걸까? 아, 미안해. 와, 바늘이 많네.
알파가 나타났어. 휩쓸기 공격을 조심해.
사람보다는 멋진 풍경을 찍고 싶은데. 아, 도망쳐보자고요? 식사 기다려. 싫어요. 미안해. 정말 미안해. 거예요? 식사 기다려. 이런 거라도 해야지.
얘들아. 아이씨, 손 되게 빠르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양복은 몇 번 해봤는데 생각보다 힘들더라고.
그 재생 효과가 종료되어 더 이상 부활할 수 없습니다.
들어와봐, 이 자식들아. 들어와봐.
아, 근데 여기 있어? 우와, 이렇게 안 되는데?
아, 나 포스코어 필요한데 지금 뽑아야 되는데 이제.
양봉은 몇 번 해봤는데
특수 재료를 발견했네.
이거 먼저 하자.
너한테 어울리는 아이템을 만들 기회야.
어, 이럴 수가. 만드는 과정 이렇게 힘들까?
알파가 나타났어. 휩쓸기 공격을 조심해.
얘들아, 나 없어.
척거리지 마. 해보자는 거야? 같이 찍어보자. 이거
야, 망했는데? 멀리 못 갔어! 야, 이걸 어떻게.
어, 어, 못하겠어. 무섭고 아파.